고객이 경쟁사 상품을 얘기하면서 내 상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할 때 굉장히 난처할 때가 많은데요.
네. 네. 음. 엄청 기분 나쁘겠네요.
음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할 수 있을까요?
네. 예를 들면 뭐, 어, 샤넬 매장에 와서 립스틱을 고르면서 아우 립스틱은 어, 디올이죠. <laughs> 뭐 이러면서 엄청 빈정상하죠. 그때 이제 멘탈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 아 그리고 고객님 거기 가세요. 내지는 뭐, 뭐 이렇게 또 삐져서 <laughs> 이야기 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지난 강의 때 잠깐 소개했지만 이때도 이제 비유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비유의 핵심은 뭐냐면 어쨌든 고객이 잘 알고 있는 걸 끄집어내서 당신 그렇지 않냐, 이것도 그런 거다로 닮은 꼴을 찾아주는 게 비유잖아요. 그러면 이런 이야기들이 가능하겠죠. 맞습니다, 고객님. 그런데 어, 옷도 그래요. 뭐 남들이 예쁘다고 해서 마네킹에 걸려있는 옷도 내가 입었을 때는 안 어울릴 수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뭐 전지현 하프코트다, 요즘 인기다 그러는데 내가 입으니까 롱코트가 <laughs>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옷도 입어보고 선택하셔야 되듯이 립스틱도 마찬가지입니다. 발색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나한테 잘 어울리는 색상인지 직접 느껴보시고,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. 남의 이야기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당신의 소신과 주관대로 선택해라 라고도 뭐 비유할 수 있겠죠.
그런데 어떤 고객은 그 경쟁사 그 상품의 기능까지 막 세세하게 막 비교를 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할 때도 많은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?
네. 야, 그렇죠. 힘들게 할 때 있죠. 그러니까 아, 이런 거네요. 저 회사 거는 뭐 이런 기능 저런 기능, 성분도 이게 더 들어가 있고, 뭐 보험이라면 이 보장 저 보장 더 들어가 있고 한데 왜 이건 없냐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비유 한번 해볼게요. 맞습니다, 고객님. 그런데 뭐 우리가 티비에 아이피티비 보면 채널 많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어차피 내가 시청하는 채널은 정해져 있다 이런 거죠. 어떤 채널 많이 보시나요?
저 드라마만 봐요.
드라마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채널이 뭐 뉴스도 있고 스포츠도 있고 뭐 많지만 다큐도 있지만 내가 보는 건 드라마다. 그러면 드라마, 즉 여러 분야 중에서 드라마에 집중된 채널을 선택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. 그러니까 남의 이야기 듣지 말고 하듯이 이 제품도 마찬가지다. 남의 이야기 가지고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당신에게 어울리는, 그죠? 당신에게 집중한 상품으로 뭐 선택하셔라 이런 이야기. 그 밖에도 비유로 들 수 있는 내용들은 많습니다. 뭐 남성 고객이다라고 하면 자동차의 옵션 엄청 많죠. 근데 그거 다 쓰는 거 아니죠. 그죠? 차에, 고객님도 그렇잖아요. 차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, 어머 이런 게 있었나 싶을 정도의 기능들도 많죠. 저도 일 년에 썬루프 두 번 열더라고요. 그죠? 어, 그럴 바에야 아, 그런 비용이라든지 물론 있으면 좋죠. 하지만 그 비용을 줄이면서 보다 합리적으로 선택하시고 어, 설계하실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라고 또 예, 비유하실 수 있겠죠.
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, 고객의 반박에 이 정면으로 충돌을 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감싸주는 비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이 거절에 대한 세일즈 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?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석태티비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